이번 시즌 내내 타팀들과 차원이 다른 경기력을 과시하며 사실상 우승을 예약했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오클라호마와 특유의 체력전과 빠른 농구를 플레이오프 내내 꺼냄은 물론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슈퍼스타 자격을 증명한 인디애나가 이번 파이널의 승자를 두고 동서부에서 올라왔습니다. 당연히 오클라호마의 상당한 우위가 예상되긴 하나 시리즈 일 차전 승패에 따라 향방이 바뀔 수도 있었는데요. 예상을 깨고 하텐슈타인 대신 왈라스가 선발에 합류한 가운데 길저스 알렉산더는 놀라운 가속 능력으로 첫 득점을 기록합니다. 물론 플레이오프 내내 에이스 전담으로 나서고 있는 니스미스가 길저스 알렉산더의 야투 시도를 한 차례 막아내긴 했으나 사실 인디애나의 초반 문제는 수비보다는 답답한 공격이었고
The rebound. Stops, pulls up, three-pointer, got it.
오클라호마는 벌써부터 공수 밸런스 우위를 과시하는데요. 지금까지는 홈팀이 가동한 스몰 라인업 효과가 좋아 보였죠. 그러나 인디애나는 서서히 상대 스몰 볼을 격파해갔으니 시아캄과 왈라스와의 mismatch는 그들의 몇 안 되는 장점이었습니다. 이 매치업 활용이 제대로 된다면 원정팀도 충분히 해볼만한데요. 파스칼 시아캄이 힘을 낸 인디애나는 곧바로 따라감은 물론 자신들의 특기인 업템포 농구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다만 제일런 윌리엄스의 야투 부진이라는 변수에도 불구하고 오클라호마는 선수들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와 함께
Gilgeous-Alexander splits the defense inside. Gorgeous move from S G A. He's got nine early points.
길저스 알렉산더의 꾸준한 득점력을 내세워 리드를 유지합니다. 알렉산더에게 파이널 첫 진출의 긴장감은 찾을 수 없네요. 반면 이 무렵 인디애나는 너무 많은 턴오버를 저지르면서 오클라호마가 가장 원하는 실책이 잦은 게임 양상에 빠져버렸고 설상가상 벤치 생산력 싸움에서도 우위를 잡지 못합니다. 특히 베네딕트 메서린을 카루소가 제대로 막아낸 데 이어 직후 포제션을 길저스 알렉산더가 미드레인지로 마무리한 순간은 오클라호마의 공수 밸런스가 얼마나 완벽한지 알려줬죠. 여기에 벤치로 밀린 하텐슈타인도 본인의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잠시 동점을 허용했던 홈팀은 무난하게 일 쿼터를 종료합니다. 너무 많은 실책으로 야투 시도 자체를 하지 못한 인디애나는 그래도 이 쿼터가 되자 추격의 모멘텀을 잡으려 하는데요. 비록 알렉스 카루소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도 가담한 부분은 원정팀 인디애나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요소였으나 선수들의 야투가 올라온 원정팀은 힘겹게나마 따라붙었고 그러자 오클라호마 또한 특유의 긁는 수비를 계속 선보였지만 너무 지나치게 로테이션을 가동한 홈팀의 공격이 조금씩 정체되자
Haliburton, nice fake, launches that three-pointer. It's good. Haliburton with his second three, and even with all the turnovers.
존재감이 다소 적었던 할리버튼의 삼 점이 터지면서 그래도 인디애나는 두 자릿수 열세는 허용치 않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오클라호마의 집요한 실책 유도가 유지되며 코트 분위기가 원정팀에게 완전히 넘어간 건 아니었지만 길저스 알렉산더의 야투 감각도 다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의외의 선수가 정체되던 홈팀을 깨워줬으니 바로 중요한 타이밍에 외곽 지원을 해준 루겐츠 도트였죠. 덕분에 가뜩이나 실책 유발에서 일방적 우위를 점하던 홈팀은 인디애나가 야투를 던질 기회 자체를 재어준 기였고, 비록 제일런 윌리엄스의 야투 난조는 아쉬운 일이었지만 원정팀 선수들의 실책 관리는 눈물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렇게 오클라호마는 game changer가 돼준 도트의 지원과
S G A on the spin, gets in the paint, left-handed, off the glass. Another sweet move from Gilgeous-Alexander.
길저스 알렉산더의 알고도 막기 힘든 rim attack까지 보태면서 전반전 팀 야투율이 사십 퍼센트가 되지 않았음에도 결과적으로 전반전을 무난한 리드와 함께 마칩니다. 충격적인 실책 차이를 감안할 때 당연한 점수차였죠. 인디애나 입장에선 해줄 선수들이 더 해줘야 하는 상황. 그래도 제이덥과 홈그렌 수비가 되고 있는 건 한 가지 호재였고, 아직까지도 본인의 이름값을 하지 못하던 할리버튼은 한 차례 환상적인 패스로 시아캄에게 밥상을 차려줍니다. 하지만 길저스 알렉산더를 제어하는 건 여전히 되지 않았고, 이제 말하기도 귀찮은 인디애나의 실책 행진이 이어지면서 덕분에 오클라호마는 두 자릿수 내외의 리드폭을 유지 중이었죠. 오히려 제이덥과 홈그렌이 상대적으로 부진했음에도 무난하게 앞서고 있는 것 자체가 더 무서운 일이네요. 여기에 전반전에도 이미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도트는
Bails him out with an offensive rebound, and Obi a tough shot.
Dort comes right back. Dort's got five three.
어느새 오늘 경기 다섯 번째 삼 점을 기록 중이었고, 쿼터 중반이 돼서야 할리버튼이 득점에 가담하긴 했으나 관건은 인디애나가 의미 있는 추격을 할 수 있냐였는데요. 이때 제일런 윌리엄스를 완벽하게 막아낸 메서린의 블록은 모멘텀이 절실한 인디애나에게 어쩌면 계기가 될 수 있었죠. 그러나 믿었던 시아캄마저 별다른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원정팀은 격차가 더 벌어지지 않는 것에만 만족해야 했고, 한때 인디애나가 육 점 차까지 따라붙기도 했으나
Four seconds. S G A against Sheppard. Puts up a three. Puts it in with seven tenths of a second remaining.
곧바로 알렉산더가 풀업 삼 점으로 응수해주면서 오클라호마는 아주 강력한 리드 수성 능력을 과시합니다. 그렇게 상대에게 체급 차이를 실감시킨 오클라호마는 알렉산더가 없는 구간에서 해줘야 할 윌리엄스의 득점으로 인디애나의 강점인 final quarter burning 차단에 나서는데요. 플레이오프 내내 인디애나가 일궈낸 많은 역전승을 생각할 때 오클라호마의 우선 과제는 여지를 주지 않는 것이었죠. 특히 제일런 윌리엄스까지 깨어난 건 대단한 호재였고,
Good ball denial. Stolen by Williams. Bad pass, a turnover, and a costly one as Jalen Williams throws it down. Largest lead of the game. Timeout, Indiana.
인디애나의 어이없는 인바운드 실책이 제이덥의 덩크로 연결되며 오클라호마는 알렉산더의 부재를 크게 체감하지 않습니다.
이런 양상이면 추격만 하다 경기가 끝날 수 있는 상황. 이 와중에 오늘도 빛나는 공수 공헌도를 보이던 카루소는 and one까지 얻어내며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오클라호마의 손쉬운 승리가 예상되었죠. 하지만 인디애나가 승부를 포기하기엔 많은 시간이 있었으니 이 무렵 나온 선수들의 연속 삼 점은 분위기를 묘하게 만듭니다. 아직 경기 종료까지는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요. 특히 벤치에서 나온 토핀의 외곽 지원은 기대치를 초과했고 점점 인디애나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를 만들어갑니다. 게다가 마일스 터너의 뱅크 삼 점까지 림을 통과하면서 갑자기 서로의 격차는 two possession으로 줄어드는데요. 너무 짧은 시간에 scoring run을 허용한 홈팀 오클라호마는 길저스 알렉산더의 자유투 획득으로 급한 불은 껐으나 이미 경기 전개는 접전으로 바뀐 느낌이었습니다. 인디애나의 놀라운 저력이 오클라호마를 당황시키던 순간, 하지만 할리버튼의 밋밋한 모습이 크게 개선되지 않은 사이
Lead here in game one of the finals. S G A the drive, S G A the finish.
길저스 알렉산더가 크게 쫓기던 팀을 한 차례 구해주었고 바로 이런 퍼포먼스가 슈퍼스타에게 바라던 장면이었죠. 그런데 원정팀은 아직까지도 가능성을 이어가고 있었으니
Because the defense has been so aggressive.
Nembhard steps back, three-pointer. Got it! Three-pointer from Nembhard. It's a
할리버튼이 아닌 앤드류 네마드가 팀 공격을 주도하더니 불안한 리드를 사수하던 오클라호마는 도트의 멋진 블록으로 인디애나의 추격 흐름을 또다시 끊어놓나 했지만 시종일관 분전하던 알렉산더가 시아캄에게 블록당하더니 드디어 원정팀은 일 점차 슈퍼클러치를 만들어냅니다. 결과적으로 인디애나의 파이널 쿼터 저력은 오늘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때 제일런 윌리엄스의 야투 시도가 불발되었지만 포제션은 홈팀 오클라호마가 간신히 유지합니다. 칼라일 감독은 회심의 코치 챌린지를 신청했으나 케이슨 왈라스의 contact은 파울로 선언되지 않습니다. 덕분에 아직도 유리한 입장에 있는 쪽은 오클라호마였지만 격차를 벌리려던 알렉산더의 점퍼 시도가 불발되면서 시작 이후 추격만 하던 인디애나에게 드디어 역전 기회가 생겼고 칼라일 감독은 최후의 타임을 신청하지 않는데요.
final seconds, no fouls to give. Haliburton looking. Haliburton driving, pulls up, jump shot. It's good! It's good! With three tenths of a second remaining. Timeout, O K C. Tyrese Haliburton does it again.
오늘 경기의 결말은 기적 같은 할리엔딩이었습니다. 다소 밋밋하던 할리버튼이 충격적인 winning shot을 성공시키며 단 한 번도 리드를 잡지 못했던 인디애나는 종료 직전 역전해냈고 반대로 오클라호마 입장에선 비극적인 결말이었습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해진 그들의 마지막 공격마저 실패로 끝나며 오클라호마는 당연히 이겼어야 할 파이널 일 차전을 날려버렸고 반면 한때 십오 점 차로 끌려가던 인디애나는 기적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플레이오프에서만 십오 점 열세를 무려 다섯 번이나 뒤집은 그들은 오늘도 너무나 어려운 상황을 기어이 승리로 연결해냅니다. 승부가 터지지 않게 막아준 여러 선수들의 분전도 인상적이었고 매우 실망스럽던 할리버튼이 역대급 세탁 winning shot을 터트리면서 오클라호마의 일방적 우위가 예측되었던 이번 파이널은 시리즈 일 차전부터 인디애나의 드라마 같은 승리가 나오면서 순식간에 향방을 알 수 없는 꿀잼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I mean, we just figured out we're a resilient group, and, uh, and it ain't over till it's over. It ain't over till it hits zero, and we just keep pushing. So, like I said.